근데 요즘에 아주 위험한 소문들을 만들고 계신다면서요?
예, 제가 영화를 하나 아, 촬영해서 이제 곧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요.
네, 네. 음, 음.
그 제목이 약간 좀 어감이 이상한데 뭐 찌라시란 제목의 영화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그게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어, 증권가의 사설 정보지가 소재인데 어, 거기서 제가 그 사설 정보지를 만들고 유통시키는 유통업자로 출연했습니다.
음, 음, 음. 음. 어.
예.
굉장히 어떻게 생각하면 민감한 소재고, 어, 이것 때문에 피해를 보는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시거든요.
그렇죠.
음, 음, 음.
예.
어떤 영화인지 조금만 더 설명을 해주세요.
예, 그 우리 김강우 씨가 아, 출연을 하는데 예, 왜 증권가 루머 찌라시 그, 이, 사설 정보지에 보면은 여러 가지 정보가 있는데 그 중에 우리가 쉽게 접하는 게 연예인 정보잖아요.
네, 네, 네. 음. 음. 음, 음, 네.
어, 김강우 씨가 극중에서 어, 같이 생활하던 여배우가 에, 제가 배포한 찌라시 때문에 뭐 의문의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음, 음, 음.
거기서 벌어지는 일들을 어, 캐다 보니 이것이 단순히 연예계에 국한된 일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여러 분야가 다 얽혀 있더라라는 얘기를 아주 재밌게 <laughs> 그린 영화입니다.
어. 음. 어. 어. 어, 어, 그렇군요. 자, 씨네 초대석 오늘은 영화 찌라시 위험한 소문의 배우 정진영 씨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정진영 씨나 영화 찌라시 위험한 소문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지금 바로 질문을 좀 보내주십시오. 샵 일공칠칠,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문자 메시지나 고릴라 또는 모바일 메신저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마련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게 우리 사회에서 버젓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란 말이죠. 뭐 일주일 단위가 됐든 뭐 일 단위가 됐든 계속 그런 어떤 사설 정보지로서의 어떤 기능을 하는 것들이 음.
네. 네.
루머를 양산해내고 거기에 따른 피해가 있고 뭐 이렇게 되는데, 이 배우 입장에서 이 내용, 이 소재를 받았을 때 참 기분이 묘하셨겠어요.
음. 글쎄, 뭐, 근데 이 시나리오가 워낙 재미있었고, 어, 뭐, 그 흔쾌히 제가 도전할 만한 그런 작품이어서 그런 거부감 같은 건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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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예.
아, 그래요?
근데 이, 이 우리 영화 속에 보면 이제 찌라시가 어떻게, 예, 누가 만드는지 그런 이제 이 메커니즘이 나오는, 메커니즘이 나오는데, 예, 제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찌라시라는 게 굉장히 고약하다.
음, 음,
그러니까 뭐냐면은 사람들이 그 사적인 이익을 만들기 위해서, 이게 이제 쟁취하기 위해서 자기들끼리 정보를 수집하고 어, 유포시키는 행위잖아요.
음. 음. 음.
그, 그, 그 안에서 어, 피해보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좀 불쾌한 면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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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음.
이게 영화의 내용하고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뭐 어느 정도 싱크로율이 어느 정도 되, 되던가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뭐 감독님이 시나리오 만지면서 시나리오 저기 찌라시 만드는 제작자도 직접 뭐 만나보고 조사를 하고 그래서 어 기본적인 이 팩트들은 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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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여기 나오는 사건들은 물론 당연히 극화된 것이고요.
음.
예, 예.
그렇군요.